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정의 달 5월을 맞이해서 이번 주에 새롭게 나오는 피규어들에 대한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인 선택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요. 자, 첫 번째 제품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리보스에서 만든 명일방주 아미야 Celebration Time이라는 제품이고요. 매니아 하우스에서 46,000원에 예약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2월에 나올 제품이고요. 높이는 대략 20cm에 가까운 그런 사이즈인데, 이 작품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명일방주는 그 중국에서 만든 디펜스 모바일 게임입니다. 제가 이 게임을 적어도 한 4개월 정도 플레이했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디펜스이기 때문에 적들이 계속 몰려오는 거를 놓치지 않고 다 막아야 돼서 캐릭터의 아주 적절한 배치와 스킬 사용이 중요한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머리도 좋아야 되지만 또 순발력도 뛰어나야 되기 때문에 저는 피지컬의 한계로 중간에 이제 접은 게임이긴 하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이 플레이를 하고 계시는 게임이고, 그리고 그 게임의 특징이 뭐냐면은 나오고 있는 캐릭터들이 대부분 동물과 인간의 중간형 캐릭터, 수인이라고 그러죠. 일단 이 게임의 마스코트인 아미야 같은 경우에는 토끼 인간입니다. 토끼 인간. 그래서 이렇게 토끼 귀가 길게 달려 있어요. 이 게임 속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 스킨을 사용한 모습인 것 같은데 굉장히 깜찍하고 귀여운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아미야를 손에 넣고 싶으신 분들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네요. 자, 다음 제품은 미리 말씀드리지만 미쿠가 연속으로 나옵니다. 후류에서 만든 하츠네 미쿠 Exceed Creative Figure Sweet Sweet 크림소다라고 되어 있어요. 천사 건담에서 27,000원에 예매 중이고 올해 11월에 나올 예정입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케일이 표시가 안 되고 있는데, 스케일이 표시가 안 되는 경우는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그 원래 그 캐릭터의 그 공식적인 설정, 그러니까 뭐 키가 몇이고 몸무게가 몇이고 이런 설정이 있는 캐릭터도 있고 없는 캐릭터도 있는데, 그런 게 없을 경우에는 그냥 임의로 캐릭터를 디자인했다라고 해서 non-scale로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하츠네 미쿠 같은 경우에는 그 그리시는 분들의 스타일에 따라서 그 상반신이나 뭐 얼굴 이런 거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공식적인 설정은 제가 알기로는 없지 않나 싶어요. 예, 그리고 지금 이 쇼핑몰에는 이 피규어의 정확한 사이즈는 나와 있지 않은데, 경품 피규어이기 때문에 보통 17에서 20cm 사이 정도라고 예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쟁반에다가 음료수를 담아서 서빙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어요. 각성미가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죠. 자, 이 제품은 이 원화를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잘 살렸죠. 그래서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는 웬만해서 이 제품을 구매할 예정입니다.
자, 다음 제품은 세가에서 만든 프로젝트 세카이 컬러풀 스테이지 SPM. SPM은 이제 슈퍼 프리미엄 피규어를 줄여서 쓴 단어고요. 하츠네 미쿠 스테이지의 세계 재판 버전입니다. 캐릭터가 워낙 인기가 있으면은 그 재고가 이미 다 소진이 됐는데도 추가 생산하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근데 그런 제품들은 사실 그 피규어 전체로 놓고 봤을 때 많지가 않아요. 재판이 되고 나서는 처음 판매됐던 금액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판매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특이하게도 저렴한 가격에 재판이 나왔습니다. 구매자 입장에서는 너무 좋죠. 피규어 프레소에서 25,000원에 예매 중이고 올해 10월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높이는 21cm. 자, 다음 제품은요, 고토부키야에서 만든 SV321 하츠네 미쿠 피트 마이 리틀 포니 미소녀라고 해가지고 7분의 1 스케일입니다. 매니아하우스에서 10만 7천원에 현재 입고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아시다시피 미쿠는 그 보컬로이드라는 캐릭터고, 마이 리틀 포니는 그 애니메이션이 따로 있는 작품이죠. 그래서 두 캐릭터가 이제 콜라보가 되어 있는데, 특이한 점이 뭐냐면은 여기 하단에 작은 글씨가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야마시타 수냐라는 유명한 일러스트레이터가 있어요. 이분이 그 피규어 원화를 되게 자주 작업하시는 분이신데, 이분의 작품 스타일에 좀 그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지만, 꾸준히 이제 나오는 걸로 봐서는 작품 인기가 상당한 것 같습니다. 기존의 미쿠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이라서 나는 뭔가 색다른 미쿠를 소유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포니만 떼고 이제 미쿠만 따로 봤을 때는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높이는 21.5cm. 그 다음 제품은 이스트림에서 나온 5등분의 신부 나카노 미쿠 플로럴 드레스 버전이고요. 이거 올해가 아니고 내년이에요. <laughs> 이거 잘못 표기됐네. 자, 내년 4월에 나올 제품입니다. 매니아하우스에서 28만 7천원에 예매 중이에요. 5명의 신부가 고퀄리티로 전부 웨딩드레스 버전이 나온 상태고요. 아시다시피 나카노 미쿠라는 캐릭터가 가장 인기가 높기 때문에 이 제품이 아마 제일 많이 소비가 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좀 해봅니다. 배경에 따라서 훨씬 더 그 캐릭터의 매력이 부과되는 효과가 있어요. 아마도 그 전용 케이스 같은 게 나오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맏언니 나카노 이치카 같은 경우는 노란색 웨딩드레스 테마를 하고 있고요. 내년 3월에 발매될 예정이고 30만 5천원이죠.
그 다음에 니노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가격은 같은데 올해 11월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요츠바 같은 경우에는 민트색을 테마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먼저 발매가 될 예정인 이츠키, 이츠키 같은 경우는 조금 비싸네요. 31만 2천원. 네, 여기서 빨간색 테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5명의 캐릭터를 다 모으면 150만원가량 되는데 엄청난 액수죠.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뭐 다섯 자매 중에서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시는 캐릭터 하나만 뭐 구매하시면 되겠지만, 캐릭터 하나만 놓고 보더라도 이 30만원이라는 금액이 절대 만만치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신부의 드레스 이런 퀄리티 같은 걸 보면은 가격만큼의 퀄리티를 뽑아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몇몇 팬들은 뭐 주인공과 맺어지는 최후의 신부는 아마 요츠바일 것이다 뭐 이렇게 예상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아직 작품을 다 보진 못했기 때문에 루머는 루머일 뿐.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한 제품은 이제 여기까지인데요. 이제 5월이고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몇몇 쇼핑몰에서는 현재 그 할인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소개된 제품이 아니더라도 만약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제품이 있다면 해당 사이트에서 할인 쿠폰을 적용할 수 있는지 잘 살펴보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월 첫째 주 피규어들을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신제품이 나올지 기대를 해보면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